지금 여러분께서는 김종대 편집장과 정욱식 대표가 진행하는 국민라디오 김종대 정욱식의 진짜 안보를 듣고 계십니다. 이 방송은 매주 수요일 낮 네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국민라디오를 통해 가장 먼저 청취하실 수 있고 팟캐스트 포털 팟빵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진짜 안보 이 부 계속하겠습니다. 자, 정욱식 대표, 그, 지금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과 이 한반도의 일본 자위대 출병 문제, 이것은 현, 최근 어떻게 논의돼 왔습니까?
네.
좀 경위를 설명해 주세요.
네, 지금 그 일본의 아베 신조 정권이 올해 내에 어, 헌법 해석을 달리해서 집단적 자위권 행사를 명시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지금, 어, 진행하고 있죠.
음. 음. 네. 진행하고 있죠.
예, 그래서 이천십이 년 집권 직후부터, 어, 그런 어떤 가속 페달을 쭉 밟아왔고요.
네.
아, 미국 정부로부터 명시적인, 아, 지지 입장을 지금 확보한 상태에 있고, 호주 또 동남아 일부 국가, 그리고 최근엔 나토에까지 가서, 어, 집단적 자위권에 대한 국제사회의 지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외교전을 활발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남아있는 아주 중요한 나라가 있습니다. 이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관련해서 어떤 나라겠습니까?
아하. 뭐, 한국, 중국.
그렇죠.
네.
특히 뭐 중국이 당연히 반대하는 거고, 한국의 입장이 대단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이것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 집단적 자위권 논의가 본격화됐던 것이 아, 천구백구십 년대 초중반의 한반도 전쟁 위기 때였습니다. 네.
아, 그때 뭐 막 불바다 위기 나고, 뭐, 뭐 주로 그, 저 엄청났죠, 주로.
네, 네, 네. 당시 뭐 클린턴 행정부가 영변 핵시설을 정밀 타격한다라고 하는 이른바 삼 단계 전쟁 계획도 세우고 있었죠.
음, 그렇죠.
그러면 한반도의 전쟁이 첫 터지면은, 어, 도대체 일본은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예. 음.
아, 그리고 한국 내에 있는 일본인들은 어떻게 구출할 것이냐. 뭐 이런 문제가 당시 당면 과제로 이제 떠오른 상태였고요.
네. 네.
네네. 그 고민은 여전히 이제 지금 현재 진행형에 있는데요.
네.
예. 근데 일본, 그러니까 그 한편으로 볼 때는 한반도 유사시 일본 정부가 자국 국민을 구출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것이 일본 자체적으로 평화헌법 체제에 의해서 지금까지는 불허되는 쪽이었고, 예.
그렇죠.
다른 한편으로는 주권 국가인 한국의 동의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동의가 필요한 이런 어떤 상황인데, 이 동의, 한국 정부가 지금까지 명시적으로 동의를 안 해줬습니다. 네.
네.
근데 최근에 이제 그, 아, 이명박 정부 막바지 때는 이것이 논의가 급물살을 타다가, 예.
네.
아, 그러다가 왜 이천십이 년 여름에, 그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을 비밀리에 추진했다가 이게 발각되면서 한, 한바탕 홍역을 치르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또 이걸 만회하기 위해서 각하께서 대한민국 대통령으로는 최초로 독도를 또 방문하셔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게 희한해.
네.
유월 달에 발각돼가지고 협정 몰래 체결하다가 없었던 일로 하기로 했거든요.
네. 네네.
이때는 뼛속까지 친일이었거든.
그렇죠.
근데 칠월에 독도를 가?
팔월이었죠, 팔월. 네.
팔월에?
네네.
불과, 불과 한두 달 사이에?
네.
그러더니 일본 천황이 사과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또 일본 열도를 발칵 뒤집어놔?
그렇, 그렇죠. 예, 일본 국왕이라는 표현을 썼죠, 또, 당시에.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일본 사회가 발칵 뒤집히게 되는.
발칵 뒤집.
그래서 그 어떤 것보다 일본 정부가 독도는 다케시마다라고 하는 것을 일본 국민들한테 교육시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기울였는데 그 한 방을 갖다가 각하께서 해결해 주셨던 거죠.
네. 아, 우리 각하가 가끔 잘할 때도 있어. <laughs> 내가 보면 마냥 욕할 게 아니야.
네.
그래서 각하가 하시는 일인데 우리가 박수 쳐줘야지.
네, 네. 예.
음.
그래서 당시 그 미국과 일본의 엠비 정부에 대한 기대감은 상당히 컸습니다.
아하.
그래서 제가 이 논의에 앞서서 제가 편집장님께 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예.
이게 그 집단적 자위권 문제, 특히 한반도 유사시 자위대를 파병, 파병한다라고 하는 게 이게 한두에 된 문제가 아니란 말이죠.
아, 그건 뭐 오래전부터, 예, 있었고.
예, 예. 오래된, 오래된 그 문제인데, 그러면 뭐, 그, 한번 뭐, 짐작컨대 참여정부 때에도 이 문제가 좀 뭐, 한미 간에 혹은 한일 간에 논의가 됐었을 법한데 어땠습니까?
어. 어. 제 기억으로 없어요.
네, 네,
없는데, 그, 그때 당시에 이제 독도 문제가 불거지고 여러 가지 한일 관계에서 이 걸림돌이 많이 등장하다 보니까 사실은 노무현 대통령은 이 동북아의 다자안보, 어떤 평화체제, 이런 걸로 가는 길에 있어서 단기적으로는 일본하고 긴장을 감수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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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입장을 정리를 했고, 어, 그래서, 어, 단기적으로는 일본하고 긴장을 감수하겠다는 뜻은 독도에 대한 일본의 도발이 있다면 군을 동원해서 막겠다.
네,
예, 이런 것까지도 이제 실제 청와대에서 토의 내용이고, 그러니까 오히려 그 반대 분위기였고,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일본하고 우리가 협력하는 길은 일본 내에 있는 평화적 본성을 일깨워서 그 시민 속에 있는 평화적 본성을 일깨워서 그것과 손을 잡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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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것이 동북아 다자안보와 평화체제의 길이다.
네, 네, 네,
예, 이런 걸 여러 번 얘기를 했, 했고, 뭐 대통령한테 보고 안 하고 밑에 부처에서 실무자들끼리 한미일 모여가지고 어디 밀실에서 이런 얘기를 혹시 했는지는 확인이 되지 않습니다만 저는 없었을 거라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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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귀에 들린 적이 없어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독도는 우리 땅입니다. 그냥 우리 땅이 아니라 사십 년 통한의 역사가 뚜렷하게 새겨져 있는 역사의 땅입니다. 우리 국민에게 독도는 완전한 주권 회복의 상징입니다. 야스쿠니 신사 참배, 역사 교과서 문제와 더불어 과거 역사에 대한 일본의 인식, 그리고 미래의 한일 관계와 동아시아의 평화에 대한 일본의 의지를 가늠하는 시금석입니다. 일본이 잘못된 역사를 미화하고 그에 근거한 권리를 주장하는 한 한일 간의 우호관계는 결코 바로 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재미난 에피소드가 하나 있었죠.
네.
그러니까 이천사 년도에 미국과 일본이 이른바 작전계획 오공오라는 걸 만들어서 오오오.
오공오오. 어, 네.
그러니까 오공자가 붙으면 이제 미국 태평양 사령부 관할 작전계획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오공오라는 걸 만들었는데 이 오공오가 한반도 유사시 일본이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할 것이냐.
네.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아하.
근데 그 내용 중에 하나가 한반도 유사시 자위대의 구체적인 역할을 쭉 열거를 하면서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아, 이제 그 자위대가 그 항공기와 선박을 보내서 일본인을 구출한다라는 계획이 이제 당시에 만들어졌고, 그러면 미일 간의 그런 그 계획이 만들어졌으면 이걸 한국 정부하고 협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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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당시 부시 행정부가 뭐 콘돌리자 라이스, 그다음에 뭐 당시 국방장관이었던 럼스펠트, 이런 어떤 고위급 관료들을 파견을 해서 노무현 대통령을 설득하려고 했습니다.
네. 아하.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재미난 그 일이 있었던 것이 음. 콘돌리자 라이스 당시 그 국가안보보좌관이었죠. 이천오 년도를 기억하는데요.
네.
노무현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 청와대에 예방을 했는데, 근데 자기는 이제 왜 한일 관계를 개선해야 되는지 이런 걸 좀 설득하려고 하는데 <laughs> 노무현 대통령으로부터 한일 간의 역사 문제, 독도 특강을 듣고 돌아갔다.
네. 음.
예.
그래서 권진호 안보보좌관이 오늘 대통령께서 강의 좀 하셨다.
네.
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 그런 말씀도 하셨습니까?
실제로 기자들한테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오늘 대통령이 강의 좀 하셨다. 아, 이렇게 얘기했어요.
네, 네, 네.
노무현 대통령과 라이스 미 국무장관의 대화 중 삼분의 일은 북핵도 한미 동맹도 아닌 한일 관계에 집중됐습니다. 노 대통령은 최근 영유권 분쟁이 일고 있는 독도 문제와 일본의 역사 교과서 왜곡 문제를 직접 거론했습니다. 이런 양국 관계 장애 요인들이 극복돼야 동북아 평화 정착이 가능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대통령의 한일 관계 언급은 십 분 넘게 이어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권진호 청와대 국가안보보좌관은 대통령이 강의를 좀 했다는 말로 분위기를 전했습니다. 하지만 라이스 장관은 잠자코 듣기만 했을 뿐 특별한 언급은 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라이스가 나중에 자서전에 참 노무현 대통령이 이상한 사람이다 이런 표현도 어, 쓰, 썼, 썼었고, 그리고 노무현 정부 때 말기 때 이제 그 위키리크스가 폭로한 외교 전문들을 보면은 아, 그런 표현들이 많이, 많이 나옵니다.
음.
노무현 대통령이 있는 한 한일 관계, 한미일 삼각동맹은 물 건너갔다.
음.
그런데 그 한국의 새로운 대통령 후보가 그 사람이 된다면 미국한테 기회가 올 수도 있다.
그 사람.
네, 예, 바로 이제 이명박 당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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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아우, 우리 각하가 일찍부터 그렇게 미국에 또 이, 저, 후원을, 서포트를 받고, 아우, 진짜 위대하신 각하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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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진짜 대단하셔.
그래서 뭐 노무현, 저기 노무현 정부 때 그 실패했던 그런 한미일 삼각동맹을 만들겠다고 하는 게 노무현 대통령의 그 원칙적이고 단호한 입장에 막히면서 물거품이 되면서 이명박 정부의 오 년을 그 호기로 삼았다가 그래서 차곡차곡 아까 어, 지난주 방송 때 우리가 그 이른바 그 삼자 안보 토의라고 불리는 디티티 회의를 소개하지 않았습니까?
응. 응. 어. 어. 예, 살충제가 아니라 회의예요.
네네, 네네.
예, 예.
그래서 이걸 컨트롤 타워로 삼아서 이제 꾸준히 진행을 하다가 막판에 엠비의 독도 방문에 의해서 이것이 이제, 예, 예, 물거품이 되는 이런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음.
다시 이제 이 논의를 다시 지금 이제 다시 시작하고 있는 이런 어떤 그 상황에 있고, 그 중요한 계기점이 바로 지난 삼월에 있었던 오바마 대통령이 주선한 한미일 삼자 정상회담이 있었고, 그리고 사월 중순에는 디티티 회의가 워싱턴에 있었고, 예, 예, 이런 회의를 통해서 이제 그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 문제도 깊숙이 논의되는 이런 어떤 구조에 있습니다.
음. 있었고. 아하.
예. 그래서 이것 관련해서 그 어제죠. 그 아사히 신문이 뭐라고 보도를 했냐면, 아, 집단적 자위권의 한반도 유사시 한국에서 피난하는 일본인 등 민간인을 수송, 수송하는 미국 항공기와 선박, 선박을 자위대가 호위하는 사항도 포함된다.
음. 음.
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낭독해 주세요.
네네.
조금 어, 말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한반도 유사시 일본에서 피난하는 일본 민간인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이 민, 그러니까 일본인들, 한반도에, 한국에서.
일본에서 피난하는? 아, 한국, 한반도에 와 있는 일본인들.
네, 그렇죠. 주로 이제 한국을 의미하는 거겠죠.
오케이. 네. 네.
그래서 이걸 이분, 이 사람들을 수송하는, 아, 그 수송기나 항공기나 선박을 자위대가 호위하는 이런 어떤 상황도 포함되어 있다.
네. 아.
이렇게 보도를 한 거죠.
아, 이런 거구나. 서울에 일본인들이 많거든.
네네.
그러면은 전쟁 위기가 났으니 철수시켜야 되거든.
그렇죠.
그러면은 일본 여객기가 와야 되거든.
네.
그것을 일본 자위대가 호위하겠다. 그 뭐 같이 들어온다는 얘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 얘기는.
네.
그런데 우리 각하가 깜짝 놀랄 만큼 위대한 일을 하셨다고. 요 대목에서 이명박 각하가 자꾸 그 각하 얘기인데,
어, 어떤 각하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각하는 이명박 대통령을 지칭하는 고유명사처럼 돼버렸어요.
음, 아니 나는 박근혜 대통령도 해당된다고 봐요.
네, 네.
그런데 그 수송기가 어디로 들어오냐 하면은 유사시에 외국인들이 탈출할 때 집결지가 어디냐 하면은 성남공항입니다. 요거 우리나라 비상사태 계획에는 성남공항으로 돼 있어요.
네.
근데 그 앞에다가 제이 롯데월드를 지셨잖아.
그렇죠.
어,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하면은 유사시에 전시에 막 그 빠져나갈 땐 대단히 혼란스러울 때거든.
네네.
비행기 편수도 무지 몰린다고 거기.
네.
평소엔 성남에 별로 없어요. 주로 군용기 뜨고 내려요.
네. 네.
아니면 에어포스 원 대통령 전용기 뜨고 내려요.
그렇죠. 네네.
근데 유사시엔 글로 오게 해놨다고.
네.
근데 그 이 킬로미터 전면에 롯데월드를 딱 져가지고, 음.
백십 층짜리인가 그러죠. 네.
그러면 요게 평시에는 별 지장이라는 걸 우리 못 느끼고 살아.
네.
근데 유사시에 혼란이 벌어지면은 이것처럼 걸림돌이 없어.
네.
고로 일본인이 탈출하는데 막대한 지장을 받아요.
아, 그거를 염두에 두고 제이 롯데월드를 허가한 겁니까?
예, 그래서 일본인, 미국인을 철수 못하게 서울로 인질로 잡아서 북한으로 하여금 전쟁 도발을 못하게 한다.
네. 아.
그러니까 니네가 서울 불바다 만들면 우리만 죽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네.
미국인, 일본인도 죽어.
그렇죠.
그 다음에 저기 서울의 그 외국인 일 위가 중국인이라고, 이 위가 베트남인이라고.
중국인이죠. 예. 네.
니네 우방국 국민도 죽어.
네, 네.
그러면 제이 집결지가 어디냐?
네.
평택이에요?
그렇죠.
오산?
네.
예, 글로 가야 되는데. 그런데 전시에는 도로가 통제돼. 그러면 일본인들이 본국에 그걸 기다리다 못해서 평택으로 걸어서 가셔야 돼.
네.
근데 미사일이 먼저 와 있어.
네, 네.
예, 평택 때리는 미사일이 케이엔 오 에이 나인 지금 북한에서 나왔다고 국방부가 하도 신문에 많이 나가지고 이것도 위험해.
네, 네. 네.
그래서 외국인들 탈출 후퇴로를 제이 롯데월드로 막는.
아, 그거 아주 재미난 해석인데요. 그러니까 왜 그 이제 주한미군이 이 인계철선은 굉장히 모욕적인 거기 때문에 그래서 한강 이북에 있는 용산과 이사단을 평택으로 옮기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아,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주한미군을 인질로 삼아서 북한의 전쟁 도발을 억제해왔다면 이제 미군이 떠나니까 미군이 평택으로 옮겨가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외국 민간인들이 탈출을 원활하게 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전쟁을 또 막아보겠다.
예, 예, 어, 네. 자, 보시라고.
네.
그 클린턴 대통령 때 북한의 영변을 폭격 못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주한미국 대사하고 게리럭 사령관이 들어갔잖아요.
네.
클린턴 정부 백악관으로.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문제는 저기 칠만 명에 해당되는 서울의 외국인, 그중에 다수가 미국인인데 이거 철수 대책이 사실은 아직 없습니다.
네. 네, 네.
이거에 클린턴 대통령이 놀래서 그래? 그래? 그래서 저기 그 영변 핵시설 폭격을 재검토하게 된 겁니다. 그죠?
네, 네.
근데 지금 몇 명이냐? 칠십만입니다.
서울에 있는 외국인 숫자가요.
예, 예, 서울에만.
네, 네.
그러니까 구십사 년 대비 열 배가 늘었어요.
네.
그러니까 서울은 한국의 도시가 아니에요. 국제도시라고.
그렇죠.
음, 모두가 공유하는 도시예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빨리 북한에 알려줘야 돼, 지금.
네.
서울 불바다 되면은 이런 문제가 생긴다.
그럼 뭐 세계, 세계대전이 벌어지겠네요.
세계대전이.
예. 자국 국민들이 죽는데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본 자위대가 지네 나라 국민 보호한다고 오면 미국도 와야 되고 베트남도 와야 되고 중국도 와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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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이것이 바글바글해.
네.
그거를 저기 자칫하면은 그 저기 어 저 어 다치는 날이면 북한이 이들 나라하고 다 싸워야 돼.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지 북한이 최근 평양에 외국 사람들을 많이 불러들이는 건가요?
북한도 뭐, 예.
그것이 하나의 전쟁 억지력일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지난번 장, 저기 이천, 작년 삼, 사월에 북핵 위기 때 잘 보면은 북한이 이런 발표를 합니다.
네, 네. 네.
서울의 외국인들 다 나가라.
그렇죠.
음. 그 다음에 평양에 있는 외국 주재 그 외국 대사관들의 그 직원들도 떠날 것을 권고한다 그랬어요.
네. 그랬죠.
예. 왜 이 말이 나왔을까? 그것은 그 전주에 내가 김정은 저 제일비서는 절대 서울 불바다를 못한다고 칼럼을 썼거든.
네. 네, 네.
그래서 외국인이 이래 많다는 걸 내가 북한에 알려줬다고.
네.
그래서 그 반응이 나온 거야.
아. 다시 이제 이 집단적 자위권 문제로 돌아가 보면요. 그러니까, 아, 이제 핵심적인 내용은 한반도 유사시 자위대 파견을 통해서 일본인 구출 작전에 나서겠다라는 것인데요.
네.
그러니까 이건 이제 한국 정부의 동의가 필요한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외교부가 내놓은 입장이 크게 세 가지입니다.
네.
첫 번째는 한반도에 관련된 상황에 대해서는 우리 정부의 명시적인 동의가 필요하다라는 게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일본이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하더라도 지역, 지역 안정에 기여하는 방향이 돼야 된다.
오케이. 음. 아.
세 번째는 일본이 전수방위 원칙에 충실해야 된다. 이렇게 세 가지 입장을 내놨어요.
네. 뭐, 제가 보기엔 얘기 잘한 것 같은데요.
네네. 근데요, 그 첫 번째로 따져봐야 되는 문제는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어, 명시적으로 반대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어. 음.
그러니까 일본이 주권 국가인 일본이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사실 우리나라가 간섭할 수 있는 여지가 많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아. 네. 그럼 국제법적으로 주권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네.
근데 이 대한민국의 또 하나의 주권 상황인 영해, 영공 사용을 자위대가 하는 문제는 우리 정부의 동의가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반대 의견을 명시로 표명해야, 표명해야 될 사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하나 드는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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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집단, 일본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하는데 이게 지역 안정에 기여할 수 있게 되나요? 도대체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하는데 지역 안정에 기여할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 이 얘기는 집단적 자위권이 불가하다는 조건을 내걸면서 사실상 동의해주는 어, 이런 어떤 결과를 낳는다는 뜻이네요.
네. 용인하는 거죠. 인정하는, 네. 그렇죠.
음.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는 전수방위 원칙에 충실해야 된다. 전수방위는 오로지 일본은 자국 방어에만 전념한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밖으로 못 나간다는 얘기예요.
네네. 네. 근데 집단적 자위권은 전수방위 원칙과 결번을 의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자기만 지키는 게 아니다.
예. 네.
동맹국들도 지키겠다.
아, 어,
예. 그러니까 전수방위 원칙과 결별을 의미하는 게 집단적 자위권인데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하되 전수방위 원칙에 충실해라.
예.
이 자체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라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내가 이런 장면을 명동에서 많이 봤다고.
네. 명동에서는 또, 네.
명동고 남대문 시장에서 명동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은 옛날에 좌판이 많고 지금도 많지만은 나는 원치도 않는데 조폭이 자꾸 와가지고 아, 우리가 보호해주겠다는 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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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다음에 삥 뜯어가.
네.
누가 지켜달랬어?
누가 지켜달랬냐고. 그런 다음에 툭하면 와서 간섭하고 삥 뜯고 명분은 뭐야?
네. 네.
지켜주겠다.
그렇죠.
지켜주겠다. 그러면은 우리가 저기 저 들어오는데 일본이 한반도에 뭐 집단적 자위를 한다. 우리를 갖다가 일종의 어떤 지켜준다. 같이 안보를 한다. 이런 것들을 자꾸 보면은 꼭 그 좌판에 와서 어슬렁거리는 조폭들 같다 이거예요. 내 얘기는.
네. 그렇죠. 예.
음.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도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는, 제가 그 우리 또 군사 전문가시니까 제가 하나 그 질문을 하나 드려보면요.
음. 네.
만약에 북한이나 중국이 일본을 향해서 미사일을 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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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한국의 이지스함이 그걸 포착해서 일본 해상자위대에 야, 미사일 간다!
네. 음.
라고 정보를 전달을 해주거나 아니면 아예 그 날라오는 미사일을 한국이 대신 요격해주면 그러면 그거는 집단적 자위권에 해당이 됩니까?
네. 어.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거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어, 일단은 이런 어떤 미사일 방어라고 하는 데서 작전의 공조가 이루어지면은 그거는, 어, 집단적 자위로 저는 봅니다.
네. 그렇죠.
네. 어, 그것을 위해서 어떤 시스템을 공유한다거나, 정보 체계를 하나를 통합한다거나, 어, 이런 것들이 하나의 어떤 그, 저, 어, 진행이 된다면은 이제 안보 전략, 작전, 이런 것들에서 이제 상호 운용성이라고 하는 건데, 그걸 군사 용어로 interoperability라고 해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이것이 진행이 되면은 이것은, 어, 사실은 준동맹으로 된 거라고 봐야 됩니다.
네.
예. 군사 기술과 정보가 공유되는 것처럼 긴밀한 국가 관계는 없어요.
네, 네.
예, 이건 거의 동맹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난주 방송에서도 얘기 나눴습니다만 지금 한미 정상회담 때 미사일 방어체의 상호 운용성을 증진키로 했고, 그다음에 한미일 간의 정보 공유의 필요성에 합의했고, 구체적인 방식으로 한미일 삼 자 정보 공유 엠오유를 체결하는, 양해각서를 체결하는 이런 것들이 추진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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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음. 박근혜 정부가 일본의 집단적 자위권을 인정하는 수준이 아니라 거기에 참여하고 있다.
아하. 아.
예?
그렇죠.
일부지만 참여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도 지나치지 않다.
예. 그렇죠. 예.
네, 네. 근데 이런 중차대한 문제가 이렇게 넘어가도 되는 건지, 예, 이걸 좀 따져보고 싶은 거죠.
음, 음, 음. 글쎄, 지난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이것에 대한 논의가 이천팔 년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한 번도 언론에 안 나간 그 살충제가 아닌 회의체, 그, 어, 어, 티티에서, 예, 이거를 갖다가 우린 무슨 비밀 결사 조직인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그렇죠. 디디티가 아니라, 네.
살충제인 줄 알았어요.
네. 네.
그런 데서 논의하고 국민 까맣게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일본 언론에서 드디어 일본의 의도의 본색이 조금씩 지금 드러나고 있다는 이 말씀이신 건데, 예, 이제 아베가 막판 스퍼트를 올리겠다.
네, 그렇죠. 네.
예, 니, 예, 한국 의사와 관계없이 우리는 한국 보호해주겠다.
네.
삥 뜯겠다.
네.
예, 이런 걸로 이제 드디어 그, 저, 조폭의 본색을, 어, 드러내는 거 아니에요, 이것이.
네. 아니, 그러니까 일본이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그 조폭형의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일본 내에서 집단적 자위권이 집단적 자위권에 반대하는 양심적인 목소리의 아주 중요한 근거가 한국이 반대하고 있다.
음. 네.
예, 한국이 난색을 표하고 있다.
한국이 반대하고 있다. 음, 음.
이런 게 일본 내의 반대 여론의 아주 중요한 부분을 차지해 왔거든요.
자, 그럼 한번 이렇게 봅시다. 아, 지금 일본 자위대 한반도 출병 문제는 막상 하나만 물꼬가 트이면은 그 뒤에는 많이 확대된다고 봐야 돼요.
네.
우리는 첫 번째 계기가 어디서 열리느냐. 근데 일본으로선 자국민 보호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실은.
그렇죠. 네.
어, 이것은 뭐 한국에 대한 군사 개입을 떠나가지고 국, 국가가 국민을 보호한다는 건 너무 당연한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것을 갖다가 어느 정도 우리가 한반도에 위기가 발생했을 때 일본이 한다 그러면 사실은 저는 막을 길은 없다고 봐요.
네.
그거는 우리가 인도적 차원에서 배려해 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문제는 이거, 이런 어떤 그 당연한 국가의 활동이 어떻게 활용되느냐에 달린 겁니다.
네.
사실 저는 그, 그런 의미에서 어떤 그, 우리가 그 외국인에 대해서 배려하는 건 우리 국가의 도리라고 저는 봐요.
아, 그게 물론입니다.
근데,
예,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은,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니, 물론.
네, 네.
네.
그래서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 취했던 방식은 남북관계 개선, 북미 관계 개선을 중재하고 또 촉진시키고 더 나아가서 북일 관계까지 개선을 해서 한반도의 유사 상황이 오지 않게 만드는 게 일본이 뭐 집단적 자위권을 행사해서 한반도에서 뭐 자위대를 보내서 자국 국민을 구출하는, 예, 그런 어떤 상황, 상황 자체를 예방하는 게 최선이다라고 하는 그런 관점을 견지해왔는데 이것이 이명박 정부 들어서 뭐 흡수통일, 북, 김정일 쓰러지면 흡수통일할 수 있다 이런 어떤 망상에 사로잡혀, 사로잡혀가지고 미국하고 손잡아야 되고 미국은 그럼 일본하고도 손잡으라 그러니까 일본하고 손잡고 그래서 나온 게 지금까지 이런 논의거든요.
음흠. 네. 네. 아하. 어. 아니, 물론. 어. 어.
예.
예.
근데 지금 박근혜 정부도 다시 그, 아, 위험한 문에, 위험한 문으로 들어설 조짐을 보인다는 점에서 대단히 우려스럽다는 거죠.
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어, 박근혜 정부가 압력을 받기는 아주 세게 받은 모양입니다.
네.
예, 몰랐던 회의체도 이제는 언론에 나오고 있고, 일본 언론도 그렇고, 어, 이번에 세월호 참사 때 일본 언론이, 어, 우리 정부를 조롱한 것 중에 하나는, 아, 맨날 한미일 삼국 구조훈련 했는데 왜 일본에 도움 요청 안 하냐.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호해 줄 건데, 이런 식으로 마치 지들이 출동하면 세월호 문제 다 해결해 줄 것처럼 언론 보도가 나갔어요.
네. 네.
아주 불쾌한 보도입니다.
그렇죠.
굉장히 기분 나빠요, 지금은.
네.
어, 그러면서 남의 나라 불행을 자기의 어떤 행복으로 인식하는 듯한 저 조롱. 예. 사실 우리가 일본하고 쇄국 정책을 할 수도 없고 사실 가슴이 벌렁벌렁합니다.
예, 뭐 극히 일본의 일부의 반응이니까 우리가 또 지나치게 뭐 확대 해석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예, 네, 네,
예. 괴담은 저런 거 일본을 처벌해야 돼. 자, 그래서 어쨌든 오늘 지금 예, 방송 마칠 시간이 됐다는 게 중요해요.
네, 벌써 이제 마칠 시간이 됐는데요.
예.
우리 진짜 뭐 오늘 방송 이것으로 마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